오늘은 느나야.
안녕하세요. 낚시왕이 되고 싶은 낚시왕 호돌이입니다. 오늘은 민물 낚시가 아닌 바다, 그것도 선상 낚시, 또 그것도 지금 생활 낚시에 한참 유행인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를 나갔습니다. 선장님이 포인트 탐사 개념으로 나간다고 해서 저하고 형하고 이제 두 분 이렇게 같이 출조하게 됐는데요. 어, 저는 처, 처음이에요. 갑오징어랑 쭈꾸미 낚시. 지금 선상 낚시 해본 거는, 아, 바다 거의 통틀어서 낚시 해본 거는 광어 낚시? 이게 전부라서 제가 갑오징어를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쭈꾸미는 뭐 거의 초보자도 많이 잡으신다고 하는데, 음, 오늘의 목표는 갑오징어니까 갑오징어를 꼭 열심히 잡도록 하겠습니다. 조과가 어떨지 한번 영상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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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뭔 개소리야!
허허, 쭈꾸미. 어, 정말 가볍네요, 형님. 황따다는.
아, 어? 맞았어.
뭐지?
죽었어?
어?
쭈꾸미다.
<laughs> 여기다 놓으면 돼요, 형?
아이씨, 나도 안 잡어.
야.
아이씨.
우와. 아, 쭈꾸미 느낌 알았어요, 이제.
어떻게 잡으셨습니까? 쭈꾸미인데. <laughs> 어우, 쭈꾸미 좋아. 쭈꾸미도 좋아.
야, 너, 야, 너는 다른 데로 낚시 갔다 오면 꼭 징크스가 있어. 국면을 벗어나가지 말고 맘대로 있으란 말이야.
해라, 안 먹네.
잘 붙네, 저 보라색이.
어? 히트!
잡았어.
어, 갑오징어다. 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애기야?
애기를 잡아, 애기를. 그리고 배가 저쪽으로 가게 잡고, 그렇지.
아, 배 이쪽.
배가 하얀 쪽이 저쪽으로 가게 잡아요.
참어, 참어.
바, 바깥쪽.
아,
내려가면서 팍 쏘면은 얼굴 맞으니까.
매달고서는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고 머리 아프게.
묵직하네요, 갑오징어는.
응. 라인이 얇아서 그럴 수도 있어.
아, 탁월한 선택. 어? 야, 연타다, 연타.
잡았어? 이야, 나이스.
선장님 애기가 짱입니다, 진짜. 우와, 어, 어.
오, 좋다.
배, 배를 하얀 쪽으로?
내가 말했 이번에 새로 신상 짝퉁이 끝나고
아.
이걸로 지금 잡고 있어.
야, 진짜 짱인데, 이거?
바꾸자마자 지금 나오, 안 나오다가.
네.
그게 수평이라고 해서 물속에 반짝이야.
어,
갑오징어. 형 많이 잡았네요.
아우. 한, 한두 마리?
나이스.
나이스.
그런가 보다.
아, 빠졌다. 오, 크다.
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잘래.
오.
어, 쭉 밀어.
이렇게요?
아니야, 저쪽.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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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다시.
제, 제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돼.
잘하라고 했지. 너 혼자 뒤에 가지.
어,
아.
짝퉁 하나 줘? 야, 야, 자존심 내세우지 말고.
쭈꾸미인 것 같은데? 아닌가?
힘을 내, 야마시타.
아, 조금이다, 이거.
쭈꾸미 등.
신기하게 쭈꾸미도 한 마리 안 붙지.
어,
쭈쭈쭈쭈.
오! <laughs>
이렇게 해서 몸을 플러스로 돌리고, 이렇게 해서 긁어. 쓱. 좋았어.
어, 갑오징어 같은데 무게가
한
무겁더라.
무겁다. 아, 뭐야, 왜 쭈꾸미가 이렇게 무거워?
어, 무겁더라.
<laughs>
하나 봐.
안 빠지.
어? 뭐 쭉쭉쭉 치고 나가니까 빠져버리네.
예. 어, 왔다. 더블 히트다! <laughs> 우와, 우.
아유, 방어는 안 잡더니 이걸 잡혔네. 아, 예.
아니요?
어우, 싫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그냥 밀어 이렇게.
네. 아. 하하. 여기로 이렇게 밀으래요, 형님.
그렇게 하면 멍게가 쉽게 먹힌단 말이야.
우우.
그렇지, 이렇게 원래. 아니, 아. 등을 보이게랑 이렇게.
오케이. 우야야야.
아, 여기가 등이구나.
우.
여기 사이즈 좋네.
잡아봐. 한번 흔들어봐.
네.
그대로 그대로 갖고 있어.
일단 오늘은 느나야.
잘 떨어져 그렇게 하니까.
야, 이건 아니지.
이거, 이건 사진 때리겠어요, 이거.
어?
형님, 이건 제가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형님.
아우. 해수욕장인가 보다. 되게 배고픈 해수욕장인가 보다.
어, 장 보여드릴게요.
아, 좋네.
뭐냐, 내
어장줄 걸렸어, 어장줄.
오, 와우.
나이스. 쭈꾸미.
쭈꾸미인가?
놀라면 안 돼. 살짝 아, 놀라면
아, 근데 가르쳐준 대로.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요.
형 튀었어요?
아니? 안 튈 것 같아.
야, 이, 유, 유독, 유독 많이 쏘네.
나이스.
아,
이거에
아우, 또 빠졌어.
받았어?
네.
빠지지도 않아. 이 오징어들이 다 어디 갔을까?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쭈꾸미잖아. 어머, 쭈꾸미였어.
아, 그래요?
저기 안에 쭈꾸미였잖아. 엉덩 물고 있었구만. 그지?
<laughs> 네. 근혁이 형 애기 박 훔쳐야겠다, 이거.
이게 딱 하나 있는 거지.
네.
프리라이트?
갑오징어 같은데? 아닌데? 무, 무거운데 형님?
나만 안 나오고.
에이씨.
어우, 왕.
<laughs> 와, 오. 예?
어, 좀 맞아. 하나, 둘.
베스처럼 그냥 모자만 찍어주세요 형님. 됐어요?
아, 됐다.
빨리 얼음 풀어. 영상 잘 보셨나요? 하, 제가 첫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인데 쭈꾸미는 뭐 그렇다 치고 갑오징어를 어, 생각보다 많이 잡았습니다. 한두 마리만 잡아도 저는 진짜 잘 잡았다 생각했는데 하, 그래도 나름 선방했어요. 역시 선장님 애기가 근데 진짜 짱이었어요, 짱. 이게 일, 일제 애기들이 되게 좋다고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일제 애기들은 반응이 없을 때 선장님이 추천해준 그 애기가 어, 너무 히트쳐가지고 저랑 형도 그 애기 때문에 되게 많이 잡았습니다. 아무튼 음식까지 먹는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하, 먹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아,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형님들 말 안 해도 알죠 이제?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 아시죠?